어딘가를 닿으면 자지러지게 아픈데.
이렇게 꼬부려 보세요. 요거.
예.
요거. 그거는 뼈를 싸고 있는 골막이라고 그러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뼈 주머니 같은 건데 그게 끊어진 거야. 그래서 어디 이렇게 닿으면 뼈 겉에 골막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뼈가 이거하고 안 닿아야 되는데 그게 끊어져서 뼈가 바로 닿아버리는 거예요.
예.
그거 시큰하고 아픈 거야. 그건 할 수 없어. 못 고쳐. 그거는 저 불편하시면 일할 때 애들 자전거 탈 때 타는 거 보호대 있잖아요. 그거 끼고 해. 뭐 그것도 수술을 해달라면 해줄 수는 있어. 해줄 수는 있는데 아니 효과도 있지. 근데 그걸 기부스를 저기 한 달 반 해야 돼. 인대기 때문에 꼬맨 다음에 이렇게 구부리면 또 찢어져. 그러니까 이러고 있어야 돼, 한 달 반.
26일 날 저기 유채권에서 미끄러져서 이렇게 넘어졌는데 아니 몰랐는데 어저께 여기 아픈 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예.
빼주세요.
여기가 멈췄더라고요.
예.
그죠?
뭐 엑스레이 나올 것 같진 않고.
그 찍어보긴 했어요.
그래도 찍어봐?
찍어봤다고.
아, 찍어봤다고?
응.
이상 없다고 그러겠지 뭐.
그렇지, 한번 보셔야지.
여기서 찍었어요.
아, 여기 찍었다고?
응, 응.
<laughs> 차에서 찍었다고?
아까 미리 찍었지.
뼈는 이상 없고
근데 여기가 땡겨서 죽겠어.
그거는 물 찼다는 얘기지.
네?
뼈는 이상 없는데 여기 이렇게 만져보면 여기 이렇게 뭐 볼 나온 거 있죠?
네. 아파. 네,
이거 뭐냐면 뼈를 싸고 있는 골막이라는 게 있어요.
네.
뼈 주머니.
응.
그게 끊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말려가지고 여기가 비어 있어요.
그러겠어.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 아파.
아파요. 어.
그래서 이제 앞으로 무릎 꿇고 기어다니다가 여기가 바닥에 닿으면 깜짝 놀라고 아플 거야.
그치. 잘못됐습니다. 이거 그럼 못 고쳐지는 거예요?
못 고치지. 뭐 고치려고 그러면 수술하면 되긴 되는데 옆에 이렇게 잡아당겨서 꼬매면 되는데 그러고 나서 기부스를 한 달 반을 해야 돼.
응. 응.
이게 여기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꼬부리면 끊어져, 찢어져 버려. 그러니까 꼬매고 나서 이러고 있어야 돼. 한 달 반을. 그게 어렵지.
괜찮아. 안 아파서 괜찮은 줄 알았더니.
걸을 때는 안 아프지. 근데 이제 무릎으로 기지 못할 거야, 이제.
무릎으로는 못 끼지. 근데
그렇지. 무릎 펴고 상관없는 거지.
이게 무슨 막이라고 그랬죠?
골막.
뼈는 뼈를 싸고 있는 주머니, 즉 골막이라는 것이 있고 또 관절의 겉면에는 관절을 부드럽게 하기 위한 윤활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무릎, 팔꿈치를 딱딱한 모서리에 부딪히면 이 골막이나 윤활낭이 찢어져서 관절이 딱딱한 물체에 닿을 때 뼈가 바로 닿아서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딱딱한 물체에 닿지 않게 조심하고 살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불편해서 고쳐야 하겠다고 마음먹으면 수술해서 골막이나 윤활막을 꼬맬 수 있고 수술은 10분이면 되는 간단한 수술이지만 수술 후 관절을 구부리지 않도록 석고 고정을 한 달 이상 해야 합니다. 무릎, 팔꿈치 부딪히지 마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